자, 오늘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은 역설법과 반어법에 대한 구분이었어요. 어떤 친구는 반어법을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고 어떤 친구는 역설법이 어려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개 결국은 부딪혀서 충돌이 날 거예요. 어, 반어는 알겠는데 역설 때문에 헷갈리는데 이런 식으로. 자, 각각 알아봅니다. 반어법이라고 하는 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 표를 한번 봅시다. 반어는 반대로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반어는 반대로. 자, 그럼 어떠, 뭐랑 반대로 말하냐? 바로 자기가 먹은 마음과 반대로 말하는 걸 반어법이라고 하는 거죠. 어, 내가 되게 미워. 숙제를 안 해온 어떤 학생에 대해서. 근데 너 오늘 되게 잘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일단 말투 속에서 뭔가 기분이 좀 좋지 않은 느낌이 들어있죠. 즉 자기가 기분이 좋지 않은데 반대로 너 나빠 미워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잘했다 라고 얘기함을 통해서 반대로 말하는 거 우리가 반어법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역설법이라고 하는 것도 어느 순간 헷갈려요. 자, 역설법이라고 하는 건 표현하는 문장 자체에서 모순이 일어나는 걸 역설법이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반어는 그냥 마음과 반대로만 이야기했어요. 미운데 어, 좋아, 예뻐 이렇게 얘기했어요. 문장 자체가 틀린 구조를 갖고 있진 않죠. 그런데 역설법이라고 하는 건 보시는 것처럼 찬란한 슬픔의 봄이라고 하는 묘한 문장의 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찬란하다에 대해서 긍정적인 감정을 가집니다. 슬픔이라고 하는 부분은 부정적 표현을 가진 정서를 가지게 되죠. 그런데 역설법이라고 하는 건 봄인데 그 봄이 가서 너무 슬픈데 찬란하게 슬퍼 라고 하면서 뭔가를 탈피한, 그래서 보다 더 신선한 느낌을 주는 것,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역설법이라고 하게 된다는 거죠. 어, 역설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장들이 어, 깃발이라고 하는 작품 안에 있는 소리 없는 아우성입니다. 한 번 더 적어보게 되면요. 자, 적어볼게요. 소리 없는 아우성인데, 자, 적어보면 소리가 없대요. 그리고 아우성이라고 이렇게 이제 적히게 되죠. 그러면 소리 없다라고 하는 건 일반적인 정서상 마이너스예요. 아우성은 되게 시끄러운 거지 소리가 있는 거죠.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함께 있는 거니까 우리가 이것을 역설법이라고 한다. 그쵸? 자, 그래서 역설법이라고 하는 거, 또 반어법이라고 하는 거 요렇게 정리를 해보세요. 어, 반대로 이야기하는 건 반어법이었고요. 그리고 역설법이라고 하는 건 문장 자체에서 요렇게 보는 것처럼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모순이라는 단어도 역설법에 나오는구나라고 잘 생각을 해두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문장들 중에서 어, 나 설의도 궁금한데 라고 하는 친구들 있어요. 자, 설의라고 하는 건 그럼 뭐냐? 설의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설의법이라고 하는 건 뭐를 설의법이라고 하느냐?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그랬다가 아니라 그랬니? 이렇게 의문 형태로 물어보는 걸 설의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네가 좋아 이렇게 얘기하면 될 걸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설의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한테 지금 오늘 얘기해주고 싶었던 내용은요. 결국 시험을 보다 보면 친구들이 반어법을 모르든 또 역설법을 모르든 간에 이 두 개를 일단 구분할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 두 개를 공부하다 보면 어느 순간 어, 비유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 시의 표현 방법 중에 변화 주기와 관련해서 설의법이라고 하는 것도 매우 어려운 개념으로 잡힐 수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설명해드렸습니다.